네, 오늘 본문 말씀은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한 바울의 권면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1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하노니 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앞에 어떠한 내용을 근거로 바울은 오늘의 이 말씀 본문에서 데살로니가를 교회를 향해 권면을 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본문 바로 앞인 이 3장 10절에서 13절 말씀을 보면요, 바울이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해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런 제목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먼저 3장 10절에 보면 너희 믿음이 부족한 것을 보충하기 위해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성도들의 믿음을 위해서 바울은 기도했음을 볼 수가 있고, 11절에서 13절에도 보면 피차간의 모든 사람에 대한 사랑이 더욱 넘치게 하사 너희 마음을 거룩하고 거룩함이 흠이 없게 굳건하게 하시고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서로를 풍성하게 사랑함을 통해서 그들의 마음이 더욱 굳건해지고, 그리고 주님 다시 오실 때에 이 거룩하고 흠없는 자가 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했던 그 바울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바울은요, 데살로니가 교회가 믿음으로 굳건히 서고 또 성장하길 바라고 거룩하고 흠이 없는 자들로 그들이 잘 자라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이 오늘 말씀의 권면을 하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학자들은요, 오늘의 이 권면이라는 말을 호소 양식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성도들을 향해서 그 권위를 가지고 명령하는 것이 아니라요, 그들을 향해 호소하고 있는 바울의 이 그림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바울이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해 어떻게 호소하는지 1절의 하반절에 보니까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 라고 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방법을 배웠으니까 이제 그 일을 지금도 행하고 있지만 더욱 힘쓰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2절에서도 보면요, 우리가 주 예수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무슨 명령으로 준 것을 너희가 안다라고 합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의 삶이 어떻게 행해야 되는지, 그리고 거룩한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무엇인지를 그들에게 이미 가르쳤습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이교도인들, 즉 우상을 따르다가 이제 개종한 자들입니다. 이교도인들처럼 행했던 삶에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구별된 자들의 삶을 살아야 했기 때문에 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더욱 힘쓸 것을, 이 거룩한 삶을 살 것을 이 성도들을 향해서 호소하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특별히 바울은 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이 거룩하게 하는 삶에 대해서 크게 두 가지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먼저 3절에서 8절까지는 이 성적 행동에 대한 거룩함에 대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3절에 보니까요, 곧 음란을 버리라 라고 하고, 4절에서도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아내를 대할 것을 호소하고 있고, 5절에도 보니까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바울은 이 본문에서 말하는 음란함, 그것은 이 두 가지를 포함하고 있는데요. 먼저 성적 타락과 또한 이 우상숭배에 대한 이 음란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당시 1세기 그리스 로마의 이 세계적 성적 행동을 보면요, 이 혼전 성적 관계에 대해서 매우 관대한 태도를 보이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 스토아 철학자이며 도덕주의자인 카토는 다른 남자의 아내보다 오히려 매춘부와 관계하면서 이 성적 충동을 만족시킨 남자들을 칭찬했다, 이렇게 합니다. 또한 로마의 유명한 정치가이고 연설가 중 한 사람인 이 키케토도 혼외 정사에 대해서 이 자유방임적인 태도를 갖고 있었고, 심지어 이 플라톤 학파인 플루타르크는요, 결혼을 앞둔 예비 신비들에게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남편이 바람을 피울 때 불평하며 좋은 관계를 깨뜨리기보다는 눈을 감아주는 것이 더 좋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이처럼 간통행위에 대해 당연히 여기고 유행하던 그 시기였기 때문에 이 예루살렘 교회의 유대 지도자들인 그리스도인들인 지도자들은 이 경각심을 갖고 수리아와 길리기아 지방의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편지를 통해서 음행을 멀리하라, 이렇게 경고를 했다고 합니다. 바울은 이런 이 성적 타락, 그런 태도로부터 이 거룩한 삶을 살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음란함은요, 이 이교도의 종교적 관습과도 관련이 되어 있었습니다. 당시 데살로니가의 많은 종교 제의를 보면 예배 행위 중 일부를 이 성적 행동에 포함시켰다고 합니다. 데살로니가에서 가장 인기 있던 종교인 이 카비로스 제의는요, 좀 노골적이지만 이 남근 숭배와 성적 특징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전해지고요. 이 카비루스 제의와 함께 인기 있었던 디오니소스의 제의에서도 이 남근 숭배와 연관된 이 성적 상징들, 그리고 에로틱한 행위들이 그 안에 담겨 있었다고 합니다. 이외에도 이시스나 아프로디테의 제의에서도 이런 성적 그런 행동들이 그 안에 포함되어 있었다, 제의 가운데 나타났다라고 합니다. 이 데살로니가 신도들은요, 복음을 믿기 전 이전의 생활 방식을 다시 따라갈 것들을 이 주변의 사람들로부터 많은 유혹을 받았다고 합니다. 2장 14절에도 보니까 너희도 너희 동족에서도 동일한 고난을 받았다라고 하는데, 이 동족들에게 이전의 삶으로 돌아가라는 그 강한 압력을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받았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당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주된 고난은 이 육체적인 박해가 아니라요, 이 제2 활동을 거부한 것에 대한 이 사회적 괴롭힘이 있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즉 성적 타락을 두 가지로 음란함을 얘기할 수 있겠죠. 성적인 타락과 동시에 이 영적인 음란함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하는데, 어찌됐건 그런 문란한 그런 시대적인 상황들로부터 거룩한 삶을 살아갈 것을 계속해서 바울은 호소하고 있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음으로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그들의 동족들이 가만히 두지 않았던 것처럼 지금 이 시대에도 동일하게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을 세상은 가만히 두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이전의 삶으로 돌아가도록 끊임없이 우리를 강요하고 거룩한 삶을 살아갈 것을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함을 따르는 우리를 비난하고 조롱하고 또 무언의 압박과 협박을 하기도 하죠. 다시 이전으로 돌아가야 된다, 그래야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라고 그렇게 위협을 합니다. 점점 하나님이 아닌 돈을 섬기게 만들고 성공을 따르게 만들고 하나님의 기준이 아닌 세상적인 기준으로 바라보며 심지어 자녀 양육도 세상적인 그 성공에 잣대를 맞춰서 우리에게 그렇게 양육할 것을 강요하고 있습니다. 따르지 않으면 분명히 실패할 것이라고, 도태될 것이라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성공적이지 않다라고 끊임없이 우리를 위협하고 두렵게 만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해 바울은 반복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읽었듯이 1절에도 보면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 3절에서도 보니까요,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4절에서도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행할 것을, 7절에서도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하게 하심이 아니요 거룩하게 하심이다 라고 합니다. 즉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거룩한 삶을 살아갈 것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갈 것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호소하고 있었던 것이죠. 5절에서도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라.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들과 같이 똑같이 그런 음란함을 취하지 말 것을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결국 이 구별된 삶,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될 것, 세상의 풍조를 따르지 않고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것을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맥락으로요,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적인 죽음도 우리가 동일하게 볼 수 있습니다. 주님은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 것인지 알지도 못하고 서서히 죽어가는 우리들에게 찾아와 주셨죠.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살리길 원하셨고, 그래서 자신의 목숨도 아끼지 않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또 이후에 부활하심으로 우리가 그 생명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믿는 자들에게 이 허락한 생명의 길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믿음이라는 선물을 주셨고요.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지도록 우리에게 이 생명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셨습니다. 그래서 대속적인 죽음이 어느 순간에 깨달아지게 되고 믿어지게 되고 또 그 사랑을 느끼는 그 은혜를 허락해 주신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생명을 깨달은 자들에게는요, 마음에 한 가지 감동이 일어나게 되는데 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은 마음에 감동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게 바로 거룩한 삶이라는 것이죠. 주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따르는 삶, 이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삶을 살기를 원하시고 또 은혜로 우리에게 찾아와 주셔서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마음의 감동과 또 그런 모든 것들을 허락해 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이 거룩한 삶을 사모하게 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어지는 마음의 감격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 생명을 누리게 해주시려고 주님은 죽으셨고 부활하시고 또 연약한 우리가 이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그분은 지금도 우리 안에서 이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이루기 위해 우리가 그 생명의 길을 걸어가기 위해서 성실하게 일하고 계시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은 색욕을 따라가지만 하나님을 아는 자들은 음란함을 버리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할 것, 그리고 그 거룩함을 이뤄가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갈 것을 바울은 끊임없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너희가 배웠다. 그리고 행하지만 더욱 힘쓰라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거룩한 삶의 양식이 무엇인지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배웠죠. 2절에서도 동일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지금도 거룩하게 삶을 살아가고 있지만 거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더욱 많이 힘쓰라, 이렇게 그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해 호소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무엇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인지는 지금도 배웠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도 바울과 같은 마음으로 이렇게 권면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잘 따르고 계시지만, 지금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고 계시지만 더욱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살기 위해서 힘쓰는 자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 더욱 힘쓰는 우리 온사랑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닮고 싶은 이 마음의 갈망이 날마다 우리 가운데 일어나고 주님의 거룩하심을 더욱 닮아가는 우리 온사랑교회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